엄마야! 엄마! 엄마! 여러분들도 꼭 연인이랑 자전거 타세요. 되게 재밌어요. 그리고 자전거 타는 남자가 좀 멋있네. 여기 앉아가지고 커피 마시고 싶다.
어디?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여기 경치 보면서.
그런 곳을 만들어 놨잖아.
와, 이거 소원을 빌어주는 나무야. 주차 자리 되게 넓지? 짚와이어 저기 있다. 진짜 가깝다. 너무 빨리 왔다. 몇 시에 오픈이래?
아까 아홉 시 이십 분.
어...
저분들 다 기다리는 거야 보니까.
무섭지? 자기 사실 맨날 무서워가지고 안 탈라 그런 거지?
아니?
그럼?
무서운 건 아닌데 애들 때문에.
응.
그건 맨날 애들 어떡하지 그랬잖아. 너하고 나하고 둘이 타면은 애들 보호자가 없으니까.
응. 응. 애들 핑계로 자기가 무서워서 그런 줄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어? 저기 했나 보다. 사람들 들어간다.
별로 안 높지?
응. 응?
<laughs> 남이섬 짚와이어를 타러 왔습니다. 한 네 번째 타는 것 같은데 나는? 엄마랑도 타고 혼자도 타고 이번엔 남편님이랑 타는 건 처음이에요. 무서우면 소리 질러. 근데 무섭진 않아 솔직히.
그럴 것 같아.
어, 완전 재밌어.
어차피 안 무섭다고 느낀 게 너 T 익스프레스 안 탄다며.
어.
근데 이건 타잖아.
<laughs>
그럼 거기서 답 나온 거지 뭐.
손목 스트랩이 있으면 촬영도 가능해.
주머니 다 비우셨죠?
네.
네, 계단 위로 올라가시고요. 가방 앞으로 하세요.
네.
혹시 모르니까 이거 가방 같이 해드릴게요.
응. <laughs> 무서워?
긴장되네.
<laughs> 어. 엄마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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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가 안 내려와! 아, 무서운데 재밌습니다. 아, 이제 좀 한시름 났어. <laughs> 안녕! <laughs> 모르는 사람입니다. <laughs> 우와! <laughs> 자기 근데 왜 안 내려와가지고 나 완전 공포에 질렸잖아.
왜?
자기가 먼저 내려가야 되는데 없어서.
난 너 보고 있었는데?
뭔가 튼튼하고 안전하다 이 생각은 들어.
아니, 삼중으로 안전장치 있으니까 무섭진 않네.
배도 들어왔나 봐요. 저기 배 타고 온 사람들이 보여요. 우리는 투어버스를 탈 거예요. 투어버스를 타고 이렇게. 안녕하세요. 우리 연애할 때는 왜 나 여기 안 데리고 왔어?
나도 있는지도 몰랐는데 어떻게 됐고.
사월달인 난리 나겠다.
난리 나지.
와, 하늘 봐.
공기는 맑네.
헉,
왜?
예뻐서 핑크뮬리 같다, 멀리서 보니까. 저희는 하늘 자전거를 탈 거예요.
시우야, 네가 좋아하는 거.
<laughs>
엄마 아빠 이거 타고 있어.
우와, 여기 앉아가지고 커피 마시고 싶다.
어디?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여기 경치 보면서.
그런 곳을 만들어 놨잖아, 카페를.
<laughs> 우와, 멋있다.
거기서 먹으란 얘기지.
아, 저기 자전거 있다. 자전거도 탈래.
어디로 갈래?
가보자! 와! 아. 자전거를 한 번 타더니 멈추질 않아. 계속 가.
나도 간다! 우와, 진짜 엄청나게 이뻐요. 여러분들도 꼭 연인이랑 자전거 타세요. 되게 재밌어요. 그리고 자전거 타는 남자가 좀 멋있네. <laughs> 와, 너무 이쁘다. 와, 이거 소원을 빌어주는 나무야. 아닌가?
나 여기 써 있는 줄 알았는데 메뉴판이었어.
<laughs> 자기야, 남이섬에서 제일 좋은 데가 어디야, 자기는?
이렇게 이런 숲길 걷는 거. 자연 숲 힐링.
그럼 오늘 나랑 한 거 중에 뭐가 제일 재밌었어? 짚와이어랑 하늘 자전거랑 싱글 자전거랑 투어버스.
지바이어하고 싱글 자전거가 제일.
감사합니다. 우와! 눈 맞으면서 거기 걸으면 추억은 되겠다, 그지?